네, 다음 소개해드릴 것은 팔십오 제 악세사리 세트 및 보조장비 선택 가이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종류가 적어서 설명이 매우 빨리 끝날 수도 있는데요. 방어구에 따라서 세트 옵션을 선택하시는 게 매우 좋습니다. 네, 이 두 가지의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어, 우선 그러면은 냉정한 공주, 어, 정확히는 세트, 세트 이름을 보면은 얼음공주의 숨결 세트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얼음공주의 숨결 세트에 대해 설명을 드릴 것인데, 이 세트에 대해서는 단일 부위부터 우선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우선 핵심적인 옵션만 설명드리면 악세사리 특성상 어, 이름 그대로 속성 강화가 다 각자 붙어 있어요. 목걸이 수속성 강화, 그 최상급 기준으로 속성가 제일 높을 시에 수속성 삼십, 반지는 삼십, 그리고 팔찌만 예외로 이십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왜 팔찌만 남냐? 근데 팔찌에는 추가 부가 옵션이 있어요. 공격 시 이십 초 동안 수속성 부여, 그리고 쿨 타임이 이십 초이기 때문에 수속성 강화를 상시 유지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 또한 매우 큰 장점이기 때문에 이 악세사리 선택을 하게 되면은 어, 큐브의 계약이라는 것에서 이 무색 큐브 조각 계약을 하시면은 물리공격력, 마법 공격력 증가를 각각 사십 증가의 혜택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악세사리 세트를 저 같은 경우는 어, 웬만한 방어구에 지금 팔십오 제 방어구와 안 어울리는 건 없지만 효율성이 떨어질 수 있고 높을 수도 있습니다. 딜만 보면은 어, 이 악세사리 세트를 받는 것을 제가 매우 권해드려요. 자, 그러면 다음 악세사리 세트로 넘어갈게요. 자, 다음 설명해드릴 악세사리 세트는 정제된 혼돈의 마석 목걸이 세트입니다. 정제된 이계 마석 세트. 자, 이게 단일 부위로 옵션을 드리면 옛날에는 목걸이가 혼란을 걸렸을 시에만 데미지 증가 이십 퍼센트를 받았어요. 네, 하지만 이게 버그도 있고 여러가지 그 항의도 있었고 쓰는데 불편함이 많아서 이거를 개편을 해줬어요. 어떻게 개편을 해줬냐? 공격 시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를 상시 받는 대신 만약에 에이치피가 삼십 퍼센트가 이, 아니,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게 되면 내 자신이 헤드빙빙을 돌면서, 어, 물음표가 나타나면서 좀 약간 정신 상태에 착란 이상을 일으키는데, 어, 이 정신 착란 이상을 일으키게 되면은 그냥 키가 반대로 입력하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상시로. 장난감을 상시 도핑을 하면은 걱정은 없겠지만 솔직히 피를 삼십 퍼센트 이하까지 내려갈 리는 없기 때문에 이 목걸이도 나쁜 편은 아니에요. 단일로 봤을 때. 그 다음에 정제된 마석의 팔찌, 어, 정제된 파괴의 마석 팔찌요. 정확한 명칭은 일단 기본적으로 데미지 증가는 스킬 공격력 칠 퍼센트 증가. 근데 여기서 핵심이 있어요. 자, 일반 액세서리에 비해 모든 스탯이 오십오, 오십오에서 백 정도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아, 오십오라고 해야 되나 정확히는? 자, 일반적인 팔찌는 체력이 높아요. 자, 팔찌의 특성상 보면은 체력이 백오십칠이죠. 다른 스탯은 막 힘, 힘만 구십육, 그리고 지능하고 정신력 오십오, 즉 모든 스탯 오십오가 더해진 상태에서 스킬 공격력 칠 퍼센트가 더해진 옵션일 뿐이에요. 그래서 단일 옵션으로 봤을 땐 그냥 걸쳐가는 액세서리 정도가 될 수 있겠죠.
어, 정확히 말하면 음, 이 악세사리 세트는 어, 혼돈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점점. 그러나 핵심, 핵심 파츠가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반지입니다. 반지는 데미지 관련 옵션은 없지만 스킬 사용 시 십오, 십오 퍼센트 확률로 사용한 스킬 랜덤하게 한 개 초기화, 쿨 타임 이십 초. 그 말은 즉 만약에 스킬 쿨 타임이 돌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착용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체인 리액션을 썼어요. 근데 제가 라이징 컷 이렇게 라이징 컷 하면은 라이징 컷, 아이고 스킬을 썼기 때문에 안 보였는데 Rising Cut, Rising Cut, Rising Cut, Rising Cut. 오케이. 이렇게 암살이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스킬 쿨 타임을 저격 쿨 타임 초기화라고 하는 명령어, 아니 저격 쿨 타임 초기화라고도 말하는데 <clears throat> 저격 쿨 타임 초기화를 하게 되면은 이게 매우 유용하겠죠. 예를 들어서 체인 리액션을 시전 후에 쿨 타임이 돌기 때문에 바로 저 정제된 망각의 마석 반지로 쿨 타임을 초기화시켜서 다음에 바로 사용할 수 있게도 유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악세사리 세트는 그 다음에 세트 옵션을 보게 되시면 데미지적인 측면은 어, 모든 속성 강화 십팔, 그리고 공격 시 이십 퍼센트 추가 데미지, 크리티컬 십이 퍼센트입니다. 어, 정확히 말하면 음, 만약에 데미지 증가 옵션을 챙기지 않는 선에서는 차가운 공주의 목걸이 세트와 데미지를 비교 시에는 데미지는 한 십 퍼센트인가 십오 퍼센트는 약할 거예요. 세트 옵션만 봤을 때 그 액세서리들의 두 가지를 비교하면은. 그러나 이 액세서리는 대신 반지로 인한, 이게 요즘에는 쿨 타임 초기화 아이템이라 그래서 거의 필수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어, 섀도우 댄서는 음, 제가 그 전에 방어구 설명드린 게 있는데 그 방어구 중에서 마력의 소용돌이 세트만 받게 되셔도 솔직히 이 정제된 액세서리 세트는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액세서리 세트는 이 팔십오 제 이 액세서리 세트, 데미지가 매우 높은 액세서리 세트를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추천이기 때문에 꼭 필수사항은 아니에요. 이 점은 참고하시고 액세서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보조장비로 넘어갈게요. 마법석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패왕의 눈물, 그래서 마법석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설명드릴 것은 보조장비와 마법석인데, 마법석은 음, 제가 설명한 대로 이거는 그냥 옵션이 이거예요. 스탯이, 모든 스탯이 칠십 정도가 추가되었고, 칠십에서 칠십오라고 해야 되나? 정확히 그냥 모든 스탯이 좀 높아졌다고 보시면 돼요. 일반 마법석에 비해. 그리고 추가 데미지 십팔 퍼센트 추가 데미지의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옵션이 끝이에요. 어차피 팔십오 제 마법석을 받게 되면 이 하나만 무조건 받는 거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음, 따로 설명이 필요 없겠죠. 그 다음에 보조장비에 대해서 설명을 넘어가면, 고명한 장군의 전략서. 오! 섀도우 댄서에게 데미지적인 측면으로는 많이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을 가진 보조장비입니다. 자, 사십팔에서 오십 레벨 스킬이면은 일각 패시브, 예를 들면 사십팔 레벨이면 한 이 퍼센트의 데미지 증가를 기본 먹고 오십 레벨 스킬 증가, 일 차 각성 스킬 데미지의 데미지, 재미, 아니, 일 차 각성 스킬 데미지 증가하겠죠. 하지만 이 두 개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직업의 팔십오 레벨 스킬, 이 차 각성 스킬도 일 레벨이 증가한다는 사실. 그러나 모든 티피 일 레벨 스킬, 티피를 찍은 스킬 기준으로만 십 퍼센트가 평균 증가하게 되는데, 어, 또 모든 스탯 또한 보조장비가 일반 보조장비에 비해서 스탯도 한 칠십이나 팔십 이상이 더 높아요. 이 점도 좋긴 한데, 음, 제가 설명드리는 핵심은 특성을 찍은 스킬 한정으로만 효과가 있고 이 차 각성을 시전 시에만 효율을 많이 봅니다. 그러니 근데 이거보다 효율을 볼 수 있는 레전더리 장비가 있어요. 이 장비 말고도 이 아이템의 급으로 효율을 볼 수 있는 장비가 있다면 목각인형 제조소 편이라는 것인데, 이것은 보시면 물리마법 독립공격력이 소폭이 붙어있으며 암살 강화, 그리고 도적의 사십오 레벨 모든 스킬 사 레벨이 붙어있는데 사십오 레벨 스킬 핵심적으로 사 레벨 증가하고 암살 강화만 해도 암살 주력이 되며, 일반적인 물리공격력 평균은 저기 적혀있는 물리마법 독립공격력 증가 수치로도 커버가 어느정도 되기 때문에 고명한 장군의 전략서와 실제적인 일반 스킬의 데미지의 특성 스킬을 제외하면은 이 목각인형 제조소 편이랑 비슷하겠지만 특성을 찍은 기준만 아마 고명한 장군의 전략서는 좀 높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저 보조 장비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 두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한 가지밖에 못 가져가잖아요. 핵심적인 액세서리예요. 스위칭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스위칭이 아닌 사십 초 이내에 스킬을 초기화시켜주는 말도 안 되는 옵션의 사기입니다. 이건 또한 모든 직업 스킬 일 레벨에서 팔십 레벨 스킬 증가, 그리고 이십 초마다 쿨 타임 초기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설명해 보시면 사십 초 이내 스킬을 초기화시켜주거든요. 마력의 소용돌이 세트를 제가 아까 설명드릴 때 핵심적으로 모든 스킬이 평균 삼십 초 이내가 되죠. 하지만 사십 초가 넘는 스킬도 없습니다. 이 은시계의 효과도 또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은 즉, 즉 십 초만, 아니, 이십 초면은 이십 초마다 스킬을 세 개씩 쿨 타임 초기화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십 초 기준. 어, 다들 이 정도면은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스킬 쿨 타임이 빠르게 초기화되면 솔직히 데미지적인 측면을 조금 줄이고 util적인 측면을 늘리면 초보 유저분들에게도 많이 도움을 될 것이며, 이 은시계는 또한 한번 스킬 쿨 타임 초기화를 그 다른 장비 편을, 예를 들어서 편을 끼고 있다가 이 은시계를 끼게 되면은 바로 스킬 쿨 타임 저, 그 조, 초기화가 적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스위칭을 하시면서 암살 쓸 때만 편을 사용하시고 은시계를 스위칭하는 방법도 있긴 해요. 근데 그러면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은시계만 착용하셔도 데미지 상승폭에 대해서는 고명한 장군의 전략서와 대략적으로 솔직히 특성 스킬 있는 기준으로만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가 나지만 그 외의 스킬은 어, 이 은시계가 평균적으로 높습니다. 아, 이 차 각성 또한 고명한 장군의 정력서보다 낮긴 하지만 저는 이 악세사리 세트 은시계 강력 추천합니다. 쿨 타임 초기화는 필수이기도 하며, 하기도 하니까요. 거의 요즘에는 좀 있으면 좋고 없으면 좋은 거예요. 아, 완전 필수라고 하기는 그렇네요. 자, 그러면 악세사리 설명을 이렇게 일 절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섀도우 댄서의 진루에 대해서 장점 단점을 설명해 드릴게요. 점핑을 하면서 어, 다들 홀더다, 시너지 디, 시너지 딜러, 시너지 홀딩, 그냥 메인 홀더다 논란이 많아요. 이 논란을 제가 이번에 어, 제가 플레이하는 기준으로 간단하게 초보자 유저 입장 기준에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